예, 안녕하십니까. 오늘 짧게 이야기하겠습니다. 어떤 분이 <clears throat> 에이치엘비 글로벌 좀 이야기 해달라고 해가지고요. 어, 영상을 올리는데요. 제가 에이치엘비만 했습니다. 그런데 에이치엘비 글로벌 뭐 단도직입적으로 말씀드리면은 얼른 나오세요. 얼른 내가 매수했던 가격 생각하지 마시고 이거는 하루빨리 정리하시는 것이 정신적으로나 금전적으로 도움이 되지 않을까 생각이 됩니다. 이거는 더 이상 뭐 회사라고 할 수 없고요. 회사라고 하면 돈을 벌기 위한 집단이고 이익을 창출해야 되는데 어, 어떠한 이익을 벌기, 돈을 벌기 위한 어떤 몸부림이 전혀 없다 말씀드리고 싶고, 지금 보시면은 그 올해까지 하면은 적자가 이제 누적이 됩니다. 이십, 이십일, 이십이, 이십삼, 삼 년 적자죠. 적자 지속입니다. 이거 나중에 관리 종목 들어가고 상장 폐지 절차 진행될 수 있어요. 그 전에 이제 보시면 아시겠지만은 아, 항상 이제 보면 에이치엘비 그룹은 어, 주주들의 돈을 빼먹는 게 아주 계속해서 지금 나오고 있는데, 이 보시면 아시겠지만은 계속해서 전환사채를 발행을 하고요. 그리고 주식수가 늘어나고 이상한 회사도 합병하고 신수, 신주 인수권 부사채 발행하고 이런 거 계속합니다. 결국 여러분 돈 빼먹어서 감자까지 합니다. 그러니까는 절대로 이거는 뭐 에이치엘비 종목뿐만 아니라 이런 형식으로 가서 결국엔 상장 폐지 되는 거예요. 예. 결과는 뻔합니다. 이 회사를 들고 있을 이유도 없고, 그것이 그것이 뭐 내가 갖고 있던 본전의 이유라면은 절대 거기서 벗어나시고, 과거 이제 뭐 여기 보시면 아시겠지만은 여기 이천이십일 년도 대상승장 다 올라갔죠. 이런 것들 우리 기대하지 마시고, 지금 뭐 이미 여기 보시면 아시겠지만 전저점 거의 다 왔습니다. 이거 무너지고 그러다 보면은 어, 되돌이킬 수가 없어요. 주식수가 이렇게 늘어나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거래량은 계속해서 줄고 있는 그런 모습입니다. 상당히 힘든 기간이고요. 지금 상당히 그 어려운 건 알고 있지만은 아, 이런 것들은 되도록이면은 정말 안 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이게 뭐 결과만 보더라도 매출액 한 삼백억, 오백억짜리 회사이고, 그리고 그 중에서 판관비가 보세요. 판관비가 절반입니다. 매출액의 절반이 판관비예요. 왜 이게 판관비가 이렇게 많이 들어가는지 모르겠는데 어쨌건 이렇게 많이 들어가고 있고, 영업이익 적자입니다. 여기 보시면은 적자임에도 불구하고요, 인건비를 개선하려는 노력이 전혀 없죠. 그죠? 판관비를 줄이려는 생각이 전혀 없습니다. 뭔가를 줄이려고 하질 않아요. 점점 늘어났습니다. 그리고 유증하고 신주인수권 부사채 발행하고 이런 것들이 어, 상당히 저는 좀 안 좋게 보고 있고, 결국에는 뭐 재무활동으로 인해 가지고 돈을 갚는다 뭐 이런 내용이 있겠지만은 기본적인 자체가 회사가 돈을 못 벌기 때문에, 그것도 사 년 동안 이전과 제가 못 봐서 모르겠습니다만 그렇고, 이 회사의 그 오너 리스크라고 하죠. 그런 어, 리스크도 반드시 중재하는 거기 때문에 이런 종목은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안 하시고 좀 더 마음 편히 어, 정리하시고, 물론 여기서 뭐 십 퍼센트 올라, 십 퍼센트 오르고 이십 퍼센트 오르고 이런 것들은 알 수가, 제가 알 수 있는 영역도 아니고요. 그걸 한다고 해가지고 여러분들 본전이 막 본전을 찾고 이런 게 아니지 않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이미 뭐 대부분 상당 부분 오십 퍼센트 이상, 육십 퍼센트 이상 손실을 많이 보셨다고 저는 봐요. 그래서 기본적으로 칠십 퍼센트 정도는 보셨을 텐데, 어, 하루빨리 정리하시고 여기서 조금 더 나중에 돈을 투자해가지고 내 자산의 한 오십 퍼센트, 육십 퍼센트 다시 만들어 놓고 새로운 종목으로 투자하시는 것이 좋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어, 새로운 종목을 투자하신다면은 제 영상 찾아보시고 저랑 같이 뭐 라이브를 보시던지, 어, 참석하시던지 멤버십을 하셔가지고 공부하시고, 어, 뭐 책도 보시고 그러시면서 본인 것으로 내공을 쌓으신 다음에 투자하시면은 얼마든지, 어, 본전 회복할 수 있고 수익 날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시간과 함께하는 투자를 하셔야지, 시간이 나에게 조여오는 그 올가미와 같다 이렇게 하면은 이건 투자가 아니거든요. 그러니까 이 점 꼭 참조하셔가지고 투자하시는데 조금이나마 도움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예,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